저쪽으로 가서 나하고 얘기해, 나하고. 이 사람 지금 여기가 어디라고?
누구는 떳떳이 나서는데 내가 뭐가 부족해서 이런 자리에 못 나와요?
뭐?
빨리 약속해요. 안 그러면 지금부터 아주 볼만한 광경이 벌어질 테니까. 나요? 놓으라고요. 왜 이래요 진짜. 어디 내 몸에 손을 대. 나요. 왜 이래요? 이거 못 놔요? 얼씨구.
아니, 저는 그냥 사모님께서 다녀가라고 하셔서. 몽현아, 인사드려.
안녕하세요.
인사하지 마. 인사 안 받아. 발칙한 것 같으니라고 어디서 종업원 딸 주제에.
사모님, 말씀이 지나치세요. 얘는 그저 어른들 하는 일에 따라온 것뿐이에요. 어떻게 제 앞에서 그렇게까지.
당신만 자식 귀한 거 아니야. 정말 내 맘을 그렇게 몰라?
일단 데리고 좀 나가라, 제발.
나오세요.
이거 나?
자네가 이래서 사람 대접을 못 받는 거야.
사람 대접이라
입 다물고 조용히 나가. 그게 자네 아들한테 좋아.
협박인가? 니까짓 게 뭔데 누구를 동생 취급을 안 해? 니까짓 게 뭔데?
지금 뭐 하는 짓이야?
지금 뭐, 뭐 하시는 거예요?
어딜 노려봐? 왜? 대신 칠래? 건방진 것 같으니라고. 네가 뭐가 이렇게 잘났어?
그래, 어디 두고 보자. 어디서 감히 사람들 다 보는 데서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버님, 괜찮으세요?
영정 앞에서 잘들 하는 짓이다. 아이고, 창피해. 그러네. 그러네!
못들에 끌어내요.
놔! 이거 나 내가 누군데? 이거 못 놔? 어디서 감히 나한테!
잠시만요. 일단 나가세요. 무슨 말씀인지 알아들었으니까 저하고 같이 나가세요. 하지 말라고 하시면 안 할게요. 제가 안 하면 돼요. 사람들이 봐요. 저랑 같이 나가세요.
이러시는 거 아드님한테 도움되는 게 아닐 거예요.